하나지.
응.
우리의 조촐한 아침 식사.
한번 먹어볼까? 이거 맛있어?
먹어봐. 맛있어. 어때?
빵에 꿀 발라놓은, 설탕물 발라놓은 것 같아.
아니, 조식 먹으러 갔는데 커피 먹고 싶은데 컵이 없어.
거덜났어. 근데 기다리긴 시간이 너무 없고.
우리의 오늘 드레스 코드는 브라운 브라운.
빵까지 좀 잘 어울린다. 저희 지금 그라나다 가고 있어요. 너도 일로 와. 여긴 휴게소가 엄청 좋대요. 자기야, 국화차 이거 사야 돼.
비싸.
여기 비싸요? 커피가 엄청 싼 거 아니야? 1.5유로면. 우와, 신기해.
진짜 꿀을 엄청 압축해 놓은 맛이야. 당 떨어질 때 먹으면
알함브라. 저희는 지금 알함브라 궁전에 왔어요. 요즘 현빈이랑 박신혜 드라마에 나오는 장소인데 사실 저희는 그 드라마를 안 봐서 잘 몰라요.
난리지?
Wanted you to be here inside my arms when the night goes down.
와, 대박.
뭔가 동화 속 나라 온 것 같아.
여기 걸어가봐.
약간
내가 찍어줄게. <laughs> 영상 찍으면서 사진 찍기.
혜정아.
어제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제 숙소는 진짜 좋았는데 <laughs> 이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안녕. 우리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별 보여. 별 보여. 이거 봐. 이거 보라고. 이거 별이에요, 별. 여기는 알브라함. 맞지?
와, 너무 멋있다.
여기 그라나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가 어디지? 마드리드 골목이에요?
마드리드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요?
아, 그라나다 골목. 진짜 여기 스페인 온 것 같아, 그치?
좋다.
알함브라. 이거 이름이 뭐야, 근데?
나도 모르겠어. <laughs>
미성년자 있어, 여기? 아, 있으셨구나.
이럴 때 한잔 먹는 거지.
응.
벌써 먹고 있는 거야.
<laughs>
누구 마음대로 일정이 끝나.
우리 오늘 알함브라 궁전 보고 와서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 1화부터 보고 있어요. 오늘 며칠째?
3일차.
3일차 밤. 끝! 인사해줘.
끝.
오늘은 4일째 밤. 아, 밤이 아닌데? 4일째 아침. 아침을 먹고 한 1시간? 버스 타고 여기 왔어요.
여기 어딘지 아는 사람.
여기가 어디냐면 <laughs> 지중해 마을? <laughs> 마지야? 미지야? 미지스? 마지스? 여기 어디야? 버스에서 너무 정신없이 와가지고 어디 온지도 모르고 지금.
가이드 설명 하나 못 들었네.
근데 예뻐요. 역시 카메라는 다 안 담기네. 완전 예뻐. 론다에 와서 점심을 먹고 자유시간을 주셔서 걸어다니고 있어요. 쇼핑을 할 겁니다.
저쪽에 뭐 많던데?
자, 여시. 자기야 핸드폰 좀 잡아봐.
와.
견과류 박혀있는 엿이에요. 초콜릿 엄청 예쁘다. 이렇게 투명으로 쌓아놓으니까. 뭘 사야 될지 모르겠군요. 오, 뚜룬! 보여줘. 이거 동생이랑 시누이 줄 거예요. 와, 대박! 보여드릴까? 엄청 웅장해.
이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모르겠다.
대박, 대박. 와, 저기 보면 사람들이 저기서 밥을 먹고 있어. 너무나 신기하잖아.
야.
자기야, 이 노래 우리 약간 결혼식 해야 될 것 같은 노래야.
<laughs> 한 더 해?
양가 부모님께 인사.
<laughs>
이거 보세요. 대박. 와, 이런 데 사는 사람들은 무슨 기분일까? 맨날 맨날.
그냥 뭐 아침 앞 공원이지 뭐.
행복하니? 나도 행복하게 나.
외국 애기들은 인형같이 생겼네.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야? 세비야 성당? 천장이 진짜.
이렇게 창문은 스테인글라스.
저녁 먹고 세비야 걸어다니고 있어요, 지금. 여기 원래 마차 타는 일정인데 마차 안 타고 걸어다니기로 했어요, 지금.
더 좋은 것 같아.
좋긴 좋은데 앉아서 술 먹고 싶은데 그럴 여유가 없어. 패키지 여행의 폐해입니다. 짜잔!
여기 어디야? 정아, 이제 알겠지?
세비야 광장.
오, 맞아.
맞아요? 보십시오.
오!
<laughs>
분수대.
너무 예쁩니다. 딱 지금 석양이 져가지고. 그리고 저 뒤에 마차 저것도 타는 수가 있는데 저희 저거 안 타고 걸어 다녔거든요. 걷는 게 진짜.
근데 걷는 걸 추천해요, 저는. 비율 5대5 같아.
난 평소에 이렇게
뭐 모델 워킹이야? 저 오늘 회색 스타킹 귀여워 죽겠네.
나 귀여워?
아니 회색 스타킹. 아. 와. 혜정아, 너 얼굴 안 보여.
<laughs> 네 번째 호텔은 119입니다. 엄청 아기자기한 호텔이에요. 동화 속에 나올 것 같은 호텔이야. 실제로 보면 더.
여긴 내 침대, 여긴 너 침대.
무슨 소리라는 거야?
오늘은 각방이야.
저희는 갇혔어요. 호텔에. 내일 아침 6시 반, 7시 반에 조식 먹거든요. 딱 12시간을 이 호텔 안에 있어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그치? 우리 둘이 있으면 뭐 그 정도야 뭐.
응.
그치. 아, 대박. <laughs> 대박, 대박.
솔직히 타이 마사지가 시원하지.
어. 한 시간에 얼마예요?
뽀뽀 한번.
그럼 내일 아침 9시까지 해주세요. <laughs>
뭐 해줄 건데?
발 마사지.
아 싫어.
눌러만 줘볼게. 진짜 아파?
아 진짜 아파. 안 되나? 아 싫어.
국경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스페인에서 포르투갈로.
위에 달려있지도 않고요. 옆에 달려있어요. 저 오른쪽에 살짝. 그래서 저도 지금 못 볼까봐 지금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저기 딱 오른쪽에. 자, 파란색 저기 별표 포르투갈 보이시죠, 여기? 자, 오른쪽에 지금 보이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잘 보세요.
오른쪽에.
우후.
자, 이제부터 포르투갈입니다.
<laughs> 맥주? 화장실 안 가고 싶겠어? 저희는 국경을 넘어 포르투갈에 와서 처음으로 슈츠에 왔어요. 포르투갈의 에그타르트 유명하잖아. 진짜 맛있다. 몇 번째 호텔이지 여기?
다섯 번째.
짠!
아 깔끔해.
그냥 진짜 호텔이다. 저희는 옷만 벗고 밥 먹으러 갑니다. 아, 너무 힘들어서 못 움직이겠어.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비가 옵니다. 어떡하죠? 저 동상 위에 갈매기 있잖아요.
나
<laughs> 저거는 원래 있는 게 아니래요. 갈매기가 와서 앉아있는 건데 안 날아간대요.
날씨 어떡하냐 진짜. 되게 자연스럽다 그제?
저거 대장이야. 여긴 포르투입니다. 하나, 둘, 셋.
여기서 비긴 어게인 촬영도 했대. 노래 한 곡 뽑아주세요.
날씨가 우중충한 것도
우중충한 노래로 그럼 뽑아주세요.
확, 확 밀어버릴까? 씨.
예쁘지?
어.
이제 우리 조금 있다가 여기 케이블카 타고 저기 꼭대기 올라가면 포르투갈 전체가 다 보인대.
응. 올라가 보자.
응.
어, 전화하는데?
뭐 하는 건지. 어디 전화하세요?
이제 한국에 가고 싶어. <laughs> 혜선 일로 와봐. 새 엄청 뚱뚱해.
도망가잖아.
와!
아, 도망가잖아. 사진 영상 찍고 있다?
더 안 가는데? 어허. 혜진 여기 온 소감이 어때?
너무 좋아요.
너무 영혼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이런 인위적인 리액션. 혜정아. <laughs> 목젖을 쪼이다니.
일로 와봐.
진짜 도시 전체가 빈티지스럽다.
여기 너무 예쁘다.
신났네, 신났어. 아주. 나한테 짐 다 맡겨두고 자기 혼자 힘들어 죽겠는데.
갈매기 걷는 거 이렇게 걷나? <laughs> 봐봐! 진짜야.
<laughs>
찍어드릴까요?
네, 찍어드릴게요.
네.
사진 찍어주는 혜정이.
이거 파리 에펠탑 지은 분이 지은 자리라고. 그래서 에펠탑 지은 거랑 똑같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사실 저는 에펠탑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laughs> 근데 왜 안 척해?
이제 와인을 마시러 와이너리에 왔습니다. 우리 박물관 같다, 그치?
이게 가문 이름이래요.
다 들려.
칼렘이라는 가문에서 만든 회사입니다. 이제 포르투가 수출입 항구였기 때문에 포르투 와인이라고 부르는 거지 지역이랑은 상관이 없답니다.
이 통 하나 안에 이만한 와인이 들어있어요. 헉, 몇 통이야? 17,320원.
이게 미니쿠퍼 한 대가 들어갈 만한 통이래요.
이렇게 해서 우와.
와.
이렇게 엄청 조금이에요.
자, 이제 집중해 달래요.
엄청 조금. 와인 살 시간. 아, 근데 미니 와인 이런 게 진짜 유명하대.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쇼핑 끝! 봐봐. 보여주세요. <laughs> 맥주 같아. 조금 해가지고.
근데 저 뒤에 간다.
이게 안 나와. 이 다리.
여기 봐서. 안녕. <laughs> 너무 예쁩니다.
아니, 보기에는 바람이 많이 안 불어 보이는데 바람 좀 엄청 불어.
와, 아찔하다.
혜정아, 날씨 좀 우중충해도 좋지?
좋아, 예뻐. 콧물이 좀 나오는 거 빼곤 다 좋아.
남편이랑 첫 유럽여행 오니까 어때? 영혼 하나도 없네, 씨.
너 친다. 멍이야. 여기는 저희 6번째 호텔입니다. 지안 거울도 있지요.
난 이번 호텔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아, 뭐 갈 때마다 거기가 <laughs> 제일 좋대.
혜정아, 바디로션 있다.
네? 아, 진짜? 아, 저희 바디로션을 안 챙겨왔는데 5일, 6일 동안 바디로션을 못 발랐어요.
살이 다 탔어.
근데 날씨가 추워가지고 막 살이 트고 그랬는데. 그리고 유럽 호텔은 춥기 때문에 늘 이렇게 담요가 구비되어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담요를 한 번도 덮지 않았다는. 왜냐면 우리는 맨날 껴안고 잤으니까, 그지?
아.
짜라란! <laughs> 첫 테라스가 있는 호텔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
와, 대박.
와, 좋다.
인사해. 그럼 여러분, 그라시아.
감사합니다.
그라시아 아니야? 아, 그라시아스.
그라시아스.
7일째입니다. 호텔에서 조식 먹었는데 부족해서 드디어 스페인의 수도 마드리드 전통시장. 별거 다 파네요. 생선, 튀김, 디저트. 나는 여기 말고 광장 가고 싶어. 먹는 거 말고.
아, 그래?
저기는 가이드님이 가지 말라고 했어요. 소매치기범들 많다고. 맞지?
응.
하지만 우리는 갈 거다. 여기가 오페라 광장이라고?
이게 보여줘야겠다. 여기가 오페라 광장이에요.
내 얼굴만 나오는데? <laughs>
얼굴 커가지고 너가
아, 진짜. 뚱뚱한 스파이더맨이에요.
한 스파이더맨이 불었는데?
엄청 뚱뚱한.
<laughs>
거리가 엄청 예쁘다. 유럽에 있는 것 같아. 자기야, 그거 알아? 여기서 너가 제일 튀어. <laughs> 너밖에 안 보여. 여기 서봐봐. 잡아봐. 기다려. 우리 이거 사야 되잖아.
맞아.
저희는 이거 살 거예요. 저희 여행 다니는 거 다 모으기로 했거든요. 이것도 예쁘다. 마드리드. 구매 완료. 엄청 예뻐요.
보여줄까?
잘 안 보인다, 그치?
응. 나중에 우리 신혼집 생기면은 우리가 다녀와 본 나라 다 놔두자.
일곱 번째 호텔입니다. 마지막 호텔. 오늘 너무 피곤해가지고 들어오면서 영상을 못 찍었더니 방에 지금 꼬라지가 어마어마하죠? 안녕.
피곤하다.
왜 뒷짐지고 다녀, 아저씨처럼? 지금 저희는 23km를 넘지 않기 위해 짐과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전쟁이 따로 없는데? 전쟁터가? 당장 짐을 싸지 못할까? 저희는 지금 짐 싸러 가볼게요. 안녕. 저희는 오늘 새벽 5시에 일어나서 공항에 와서 몇 시간 있었지?
그냥 3시간 됐어.
몰라, 엄청 오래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10시 20분인데 이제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갑니다. 아침을 못 먹어가지고. 아, 근데 뽀시락이 계속 울려가지고 지금 진상이야. 비행기 타고 30분? 1시간? 나? 우유랑 빵이랑 여기 소스랑 그리고 저희는 롱스입니다.
하나 있는
아파 보여. 우리 지금 피곤해서 그래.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다들 엄청 설레겠지. 바퀴 나와. 오.
드디어 도착했다.
기장이 된 기분이네.